일 잘하시는 분들은 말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어려운 상황도 잘 해결하시고 사람들하고 관계도 좋고요. 그들의 비결이 뭔가요? 라는 질문에 저는 두 가지를 기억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상대방 입장에서 얘기하시고 두 번째로는 협상을 겁내지 마세요. 자, 첫 번째로는 상대방 입장에서 얘기해 주세요 라는 건데 이런 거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상대방이 결국은 최종 보스에게 얘기해야 된다는 것을 감안하면서 상대방 입장에서 얘기해 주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자, 상대방이 최종 보스에게 말할 수 있는 제안이나 해결책을 내세워야 사실 설득을 하실 수 있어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의 회사가 30년 동안 매년 가을마다 체육대회를 해요. 그런데 몇 명의 그 축구 동호회 직원 말고는 다들 싫어하는 거예요. 단합이라는 애초의 목적에도 전혀 부합이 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이 만약에 팀장님한테 이렇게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팀장님, 직원들 체육대회 싫어하는 거 아시잖아요. 올해는 하지 말자고 보고 좀 해주세요. 차라리 직원들 좋아하는 방탈출이나 서바이벌 게임 같은 걸로 하면 좋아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보세요. 이게 상대방의 입장에서 얘기한 건가요? 자, 생각해보세요. 팀장이 아무런 대안 없이 회장님한테 가서 30년 하던 체육대회 폐지합시다 라고 얘기하는 게 쉽겠어요? 쉽지 않겠어요? 그러면서 이유를 직원들 다 싫어합니다 라고 얘기하면 어떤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 비싼 돈을 내고서 체육대회를 개최한 회장은 엉뚱한 곳에 돈을 낭비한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그거를 팀장이 <laughs> 회장님의 얼굴을 보면서 할 수 있겠어요? 당연히 못합니다. 그러니까 일을 하려고 하면, 일이 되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돼요. 아, 팀장님, 그동안 체육대회가 축구, 족구, 달리기 중심이다 보니까 남자 직원 위주였잖아요. 그런데 요즘 직원 비율이 30%가 되니까 이제 좀 바꿀 때가 된 것 같아요. 여자 직원, 남자 직원 모두 직접 뛰고 재밌게 보내야 진짜 단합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전통 체육 경기 대신에 두 그룹으로 나눠서 요즘 유행하는 방탈출이나 서바이벌 게임 하는 게 어떨까요? 성별이나 나이 상관없이 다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부서도 영업부, 생산부, 지원부 이렇게 골고루 섞어서 이번 기회에 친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나고는 저희 회사 옥상에서 바베큐 파티 하고요. 오히려 버스 대절해서 가는 체육대회보다 비용도 더 저렴합니다. 자, 기존 사업을 비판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취지를 오히려 더 살리자라고 하는 의미로 명분을 3개나 제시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훨씬 통과하기가 쉽겠죠. 두 번째로는 협상을 겁내하실 필요가 없어요. 세상에 하나의 답밖에 없고 전혀 협상이 불가능한 경우는 정말 드뭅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협상이 돼요. 그런데 이게 잘 안 되는 이유는, 그리고 감정 싸움으로 가는 이유는 how를 가지고 싸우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why를 검토하기 시작하면 협상의 여지가 훨씬 커집니다.
자, 상황을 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산을 삭감하려고 하는 재무관리자 대 영업관리자, 영업 담당자와의 대화입니다. 자, 먼저 재무 담당자가 얘기해요. 다음 분기에 영업팀 예산을 20% 깎아야 되겠어. 내역을 보니까 줄일 수 있는 쓸데없는 것도 많더만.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대부분의 경우 쓸데없는 사업 여기에 너무 이제 폄하에 화가 나가지고 기분이 팍 상해서 논쟁을 하는 거죠. 이게 쓸데없는 게 아니고 당신이 몰라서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걸로 하다가 막 이유를 설득해요. 그런데 재무 담당자는 이미 뭐 귀를 닫았어요. 그러면서 듣지 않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how를 가지고 싸우게 되면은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why를 한번 찾아보는 식으로 협상을 시도해 볼까요? 영업 담당자가 먼저 말합니다. 선배님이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예산을 20% 삭감하라고 하실 분이 아니잖아요. 혹시 뭐 경영진에서 특별한 지시라도 떨어진 거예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재무 담당자가 이제 속 얘기를 하는 거죠. 아, 나도 스트레스 받아서 죽겠다. 이번에 우리 회사 지금 중국 시장 타격 때문에 그 매출이 반토막이 났잖아. 그래서 비용 삭감하라고 위에서 난리 난리야. 자, 여기서 보면은 재무 담당자의 why가 나타났죠. 뭐예요? 비용 삭감이에요. 그리고 비용 삭감하는 모습을 위에 보여줘야 돼요. 자, 그러면 영업 담당자 입장에서 한번 설득을 해볼 수 있는 요지가 있는 겁니다. 사실 삭감하는 건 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삭감한다고 하는 why만 충족되면 how는 좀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한번 이렇게 설득할 수 있는 거죠. 선배님, 그러면 이건 어때요? 저희가 다음 분기는 워낙 큰 프로젝트가 걸려 있어서 예산이 빠듯하거든요. 20% 삭감하면 정말 펑크 크게 납니다. 그 제품이 회사 하반기 주력 상품인데 제대로 못하면 회사 매출에 정말 큰 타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번 분기는 사실 지금부터 허리띠 바짝 졸라매면 20% 정도 줄일 수 있어요. 사실 그 삭감한 거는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부서들이 다들 예산 줄이는 모습을 보이는 게 중요하지 이번 분기냐 다음 분기냐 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진짜 노력하면 25%까지 좀 줄일 수 있어요. 우리 팀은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고통 분담에 참여할게요. 기간만 좀 융통성을 발휘해 주세요 라고 말하면 삭감을 한다는 건 피할 수 없지만 사실 실제로 딱 봤을 때 이번 분기에서는 별로 이렇게 예산이 많이 필요 없었어요. 다음 분기가 중요한 거였죠. 그러면 기간을 협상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예산 삭감을 줄일 수 없다면 기한이라도 조정할 수 있는 거죠. 자, 보면 협상이 가능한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협상이 가능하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썼냐요? how를 가지고 싸우지 않고 why를 찾아보고 그래서 거기에서 룸을 찾아서 움직였습니다.